여러분, 여기가 박정희라고 하는 전 대통령이 출생한 곳이라면서요. 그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평가도 다양하지요. 저는 젊은 시절에 그렇게 생각했어요. 독재하고 군인을 동원해서 심지어 사법기관을 동원해서 사법살인하고 고문하고 장기집권하고 민주주의를 말살하는 아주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. 지금도 그건 사실이죠. 또 한편으로 보면 이 나라 산업화를 이끌어낸 공도 있는 것 아닙니까, 여러분? 만약에 박정희 대통령이 쿠데타 안 하고 민주적인 과정으로 집권을 해가지고 민주적 소양을 가지고 인권 탄압, 불법 위헌적인 장기 집권 이런 거 안 하고 정말 살림살이만 잘하고 나라를 부유하게 만들었으면 모두가 칭송했지 않았겠습니까? 그러나 그건 역시 지난 일이고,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유능하고 국가와 국민에게 충직한 일꾼을 뽑으면 세상이 개벽할 정도로 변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제가 성남시 그 작은 100만 도시에서 시장하다가 갑자기 유명인사가 돼가지고 얼떨결에 도지사 됐다가 얼떨결에 대선 후보 됐다가 지금 이 자리까지 왔는데, 사실은 제가 엄청난 무슨 대단한 일을 했겠습니까? 그러나 이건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지금 저 서영교 의원이 자꾸 일 잘했어, 일 잘했어 이런 소리 하고 있는데, 제가 이 서영교 의원 같은 분들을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. 똑같은 조건에서 공직자가 하기 따라서 그 동네가 정말 발전하기도 하고 퇴락하기도 하는 것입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이 정치인이라고 하는 것은 부리기 나름인데 잘하면 칭찬하고 잘못하면 책임을 묻고 이 신상필벌을 분명하게 하면 어떻게 하면 주인한테 잘 보일까? 어떻게 하면 안 잘리고 계속 이 지위를 누리면서 일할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. 저 수도권에 가면은 이 국회의원이 파란 당이 됐다가 빨간 당이 됐다 심지어 노란 당이 될 가능성도 있다가 막 그래요.
국회의원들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. 저 서영교 의원이 지금 중랑구 국회의원 하고 있는데 제가 보니까 명색이 당 최고위원도 하고 뭐 엄청 유명하신데 우리 상주에서 오신 분 아니에요. 동네 막 일요일도 없고 토요일도 없고 밤도 없고 낮도 없고 온 동네를 쏘다니고 막 동네 사람 열댓 명만 모여도 가가지고 열심히 얘기 듣고 어디 예산 하나 확보해가지고 중랑구에 못 가져갈까 그래가지고 저한테도 막 맨날 청탁하고 그래요. 중랑구가 좋아지겠어요? 안 좋아지겠어요? 농담이 아니라 정치인들이 경쟁하는 지역에 가면 국회의원들이 여러분 생각하면 제가 보기엔 참 쪼잔하던데 무슨 8천만 원짜리 학교 나무 전지하는 예산 그거 국비 지원 받겠다고 생 난리가 나요. 저도 도지사 할 때 폼 좀 잡았는데 국회의원들이 동네에 무슨 보도블럭 하나 깔아달라고 막 와가지고 저한테 막 청탁하고 난리예요. 그런데 특이한 게 있어요. 말뚝만 꽂아도 되는 지역의 국회의원들은 절 보기를 우습게 알더라고요. 부탁 안 해요. 뭘 부탁합니까? 그냥 가만히 있어도 당선되는데. 똑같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제 고향 안동, 경북, 영남, 제가 어릴 때 봤던 대구, 구미, 그러면 막 엄청난 대단한 도시였는데 지금 보니까 변한 게 없어. 똑같아요. 오히려 인구 줄어들고 이게 도시 없어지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더라고요. 왜 그랬댔을까? 여기는 그래도 구미는 박정희 대통령이 출생한 곳인데 민주당 시장이 한번 된 일이 있더라고요. 대단하십니다, 여러분. 제가 민주당 찍어줬다고 대단하다는 게 아니라 다른 선택을 한다는 걸 보여줬기 때문에 대단하다고 하는 것입니다, 여러분. 다른 선택의 여지가 있다. 너 말고도 내가 쓸 사람 얼마든지 있다. 너 말고도 국회의원, 시장, 도의원, 시의원 시킬 사람 얼마든지 있다. 이래야 그들이 여러분이 맡긴 권력과 예산을 여러분을 위해서 쓰는 것입니다. 좀 딴 것도 써보세요. 이재명도 한번 일 시켜보세요. 어떻게 되나? 정치적 선택 가능성이 없으면 정치인들은 국민을 존중할 필요가 없어요. 귀찮잖아요. 안 그래도 막 찍어주는데, 공천만 받으면 막 무조건 찍어주는데, 당에 가가지고 줄 서가지고 공천 받을 연구하고 파당 지어가지고 당권 장악하는데 신경만 쓰면 100% 당선되는데 뭐 하려고 동네 와가지고 뭐.